자, 트롤타 다시 안 하겠다는 트롤타입니다. 이번엔 또 다른 거 준비했는데 트롤 버튼타워 투 할까 난리를 치다가 그냥 여기 오게 된 겁니다. 솔직히 재미가 없어요. 역시 재밌어야 돼, 게임은. 어, 진짜. 투를 와봤어요. 폭, 폭탄 돌리기예요. 폭탄 돌리기. 폭탄, 뭔 소리야? 폭탄을 맞은 사람은 죽어요. 왜? 어, 왜? 와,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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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왜? 아! 어, 어떡해. 허, 허징! 와, 폭탄 뭐야? 와, 폭탄! 따따따따따다다다다따따. 와, 뭐야? 님 가지실? 님 가, 우와, 또, 대박! 우와, 잠만. 우와, 잠만. 왜? 야야야, 폭탄, 폭탄, 폭탄. 폭탄, 폭탄, 폭탄 던지지 마세요. 폭탄, 폭탄, 폭탄이 있어. 다다다다다다. 오, 사, 삼, 이, 일, 와우! 어, 두 명이 죽었어, 동시에. 따따따다다따따다다. 야, 야. 야, 어딨어? 야, 누구야? 누구야? 나야. 이영큐. 아. 저기, 얘가 죽으면은, 음, 음, 다시 저한테 오네요. 오늘 너무 잘해오거라. 던, 던. 트롤 없애주는 착한 친구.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어, 잠만. 예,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어, 잠만. 어, 잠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만. 오케이. 어, 뭐다. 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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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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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친구야. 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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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와, 잠만, 여기도 있어, 친구. Oh my God. 저기로 다시 간다고? 바보야? 이렇게. 어, 저기, 저기, 저기 나왔죠? 저기 나왔죠? 이십사 나왔죠? 이십사 나왔죠? 월, 뭐야. 뭐, 잠만. 어. 어, 넘겼죠? 어.
팔, 칠, 육, 어, 잠깐만. 누구세? 누, 누, 누구, 누구, 누구냐고! 누구냐! 누구냐고! 너 똑같은 친구랑, 어, 잠깐만. 저, 저, 저 친구 폭탄이야. 야, 미안한데. 야, 폭탄이 몇 명이야? 야, 폭탄이 네 명이야! 아니, 난 왜 폭탄인데! 친구야, 또 죽었니? 이 폭탄 십 초 남았다. 구, 팔, 칠, 육, 오, 사. 어, 저, 너, 와, 니가 왜 들고 있어? 어, 어, 그렇지. 갖고 있는 놈은 죽어야지. 초? 초? 어, 뭐야. 띠라리다라. 도와줘. 도와줘. 착한 친구. 어, 잠깐만. 폭탄 든 친구들이 여기만 세 명이라고. 그래도 가야지. 빠잉 붐! 누구? 와, 잠깐만. 어, 우리 팀 없지? 어, 어, 잠깐만. 띠라리라, 띠, 띠라리라, 띠, 띠라리라, 띠, 띠라리라, 띠, 띠라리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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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다 와? 우와, 잠깐만! 우와! 고! 누구세요? 누구세요? 빨리 오세요. 어, 잠깐만, 우리도 단체몰이가 돼가지고 위험할 것 같은데? 얼탱, 뭐야, 어떻게 지나왔어? 핵인가? 아, 워러. 크크크크크크. 그 핑퐁. 그 핑퐁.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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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고, 못하고. 초! 아, 오, 뭐야! 누구 한 명 죽었어. 토! 그, 토! 아. 토! 응, 크크크크, 어이, 뭐해? 크.
크크크, 고이, 고이, 고이. 와, 이거 뭐야, 슬랩. 야, 쟤 슬랩. 슬랩, 슬랩, 슬랩. 슬랩 갔지? 와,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이제 슬랩이야, 슬랩. 야, 우리 다른 데 가자. 쟤 슬랩이라고. 슬랩에게서 도망쳐야 돼. 과연 내가, 내가, 어. 갑자기 진지해진 우리. 저, 와, 얘들아, 잘 터져. 삼, 이, 일, 고! <laughs> 겁나 웃기노. 어, 같이 가. 오늘부터 한 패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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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상한, 이상한 사람 온다. 야, 니가 받아, 니가 받아. 뒤에 이상한 사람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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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너도 보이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미스. 우리의 우정, 잊지 않을게. 난 여기서 트롤을 하겠어. 잠깐만. 어딨어? 히히 어딨어? 응, 너. 춘추. 오, hi. 어, 어떡해. 와우. 어떻게 우리는 한 명도 폭탄을 안 받냐? 어, 삼십 초 새로 생겼어. 이거 다 운빨인가봐. 오, 잠깐만. <laughs> 역시 우리 상어는 트랄레로 트랄라. 뭐 말을 디로 그렇게 디로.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다고. 우리, 야, 우리 좀 있으면 깨. 설마 배신하겠어? 어, 깼다. 와우. 한 거야. 어?
어, 잠만. 아, 식빵아.